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칠천육백 달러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이더리움 천팔백 달러 마이너스 삼 퍼센트, 리플 도지 마이너스 육 퍼센트, 폴리곤 솔라나 라이트코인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로 이더리움만 약간 버티기 하는 모습이지만 비트코인 메인 알트코인들 하락세가 매우 큽니다. 지난주 워렌 버핏 주주총회 이후 이번 주 첫 미국 증시 열렸는데 미국 증시는 횡보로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 주식보다 선행돼서 움직이는 비트코인이 먼저 하락을 한 거고요. 거대 세력들 비트코인 팔고 워렌 버핏 운영하는 안전자산으로 일부 옮긴 것도 있겠지만 올해 당장 호재가 적고 유월 초 미국 부채 한도 협상, 민주당 공화당 현재도 팽팽한 상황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에 고래들 위험자산 비중을 줄인 거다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오월 십일 당장 있는 미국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율 또한 약간 반등 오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잘 버티던 비트코인 이만 팔천 달러 핵심 저항라인 한 번에 뚫히고 이번에 하락이 매우 큽니다. 이번 비트코인 하락 온 데는 롱 포지션 청산도 있었지만 고래들이 대량으로 비트코인 현물을 던졌고요. 오월 팔일 낮 동안에만 이십만 개 넘는 대량의 비트코인 매도가 있었는데 여기 고래들 매도량을 보시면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년 고래는 사월 일일에 대량 매도했다고 중경도 이야기 드렸었고 이번에 매도한 고래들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홀딩하고 있는 스윙 투자자들인데 헤지펀드 위주이고요. 삼 개월 고래들 투자 실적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만 달러 폭락 오기 전에도 대량 매도했고 작년 유월 셀시우스 파산 직전 구월 에프티엑스 파산 전 약간 반등했을 때도 매도가 많았습니다. 작년 십이월 만 육천 달러에서 일부 매도도 했지만 이번에는 매도량이 삼 년 중에 가장 많은 매도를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삼 개월 육 개월 단기 투자하는 세력들이 유월 미국 부채 한도 협상가에서 미리 새로운 정보를 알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 개월 고래는 팔십 퍼센트 정도의 높은 승률을 보이고 중장기적으로는 이 년물 고래가 시장을 가장 정확하게 보지만 삼 개월 고래는 단기적인 방향성이 가장 정확했고요. 그리고 단기에 시장 충격 또 줄 수 있는 미국 인플레이션율은 오월 십일 발표가 됩니다. 컨센서스 오 퍼센트로 전월 오 퍼센트하고 비슷한 수준이고요. 월간 인플레이션율 영 점 사 퍼센트 컨센서스이고 코어 인플레이션율도 오 점 오 퍼센트로 전월하고 비슷한 수준이고요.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하락 추세로 내려오는 것은 맞지만 오월부터 하락폭이 작아지고 더 빠르게 안 떨어지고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죠. 작년 오월 인플레이션율 상승보다는 약간은 하락 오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인플레이션율 데이터 횡보나 약간의 상승 가능성이 높고요. 미국 인플레이션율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게 되면 연준이 목표로 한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율보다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서 최소한 고금리 장기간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거기에 작년 칠월 구 점 일 퍼센트 인플레이션율 여기 구간에서 가장 피크를 찍었는데 팔월부터 나오는 데이터는 인플레이션율 하락 오면서 하반기부터는 인플레이션율 재상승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를 하고요. 때문에 연준은 연말이나 되어서 금리 인하 가능한 거고, 삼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같은 미국 금융 리스크 다시 나온다고 해도 빠르게 연준이 금리 인하 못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미국 인플레이션율은 오월 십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발표가 되고 중경투가 빠르게 공지를 드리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만 구천오백 달러 위험한 구간에서 움직이는데 이십오 선 아래로 내려오고 일월부터 올라오던 메인 상승 추세 라인 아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만 칠천 달러 핵심 저항 라인 여기 구간을 건드려버리면 다음 지지 라인은 이만 오천 달러이고요. 비트코인 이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 오더라도 작년 일월 저점부터 두 배 넘는 큰 상승이 있어서 반등 역시 클 수가 있습니다. 이만 오천 달러까지 내려가도 다시 이만 칠천 달러 빠르게 상승했다가 재하락이나 상승하는 움직임 예상이 되고요. 때문에 비트코인 당장에 이만 칠천 달러 이렇게 내려왔다 해서 빠르게 현금화 하시기보다는 저점 치고 다음 반등에 일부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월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이슈도 있지만 연준이 금리 동결하면 비트코인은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결국에는 비트코인 바닥 확인하고 직전 고점 삼만 이천 달러 넘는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시장에서 가장 문제는 알트코인이죠. 비트코인은 매수세 강하고 호재 남겨두고 있지만 비트코인이 이만 오천 달러 다음 지지 라인까지 빠져버리면 알트코인 하락은 더 클 수가 있는 거고요. 중경투가 삼 주 전 리플 칠백 원 할 때 칠십 퍼센트 현금했다고 초보아이피 공지나 영상으로 이야기 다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이만 육천 달러 조정 있었고 하락을 조심해야 된다. 여기 초보아이피 삼 주 전에도 똑같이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사월 말에도 중경투 초보아이피 가격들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코인, 샌드박스 등 메인 알트코인 다 팔았고 비트코인만 홀딩 중이다. 영상에서 이야기 많이 드렸죠. 중경투 초보아이피 가격들은 알트코인 수익 삼, 사월에 잘 보고 현재는 저점을 기다리면서 편안합니다. 중경투 유튜브 오른쪽 하단 멤버십 가입하면 여기 공지 내용 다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클래식 등 알트코인 안전 매수 가격도 빠르게 확인을 하시고요. 리플 보면 오백칠십일 원 하락으로 육백 원 횡보 구간도 깨고 내려왔는데 비트코인, 알트코인 동반 하락에 같이 내려왔고 오월 십사일 세력들 일부 현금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플이 다시 육백 원 빠르게 재반등하며 airdrop 전 재상승 기대감이 존재를 하는데 이대로 하락 오면 일월, 이월 오백 원 저점도 위험해질 수가 있고요. 리플은 오월 십사일 airdrop 이후 당장에 당장의 코인 거시경제 호재였고 부채 한도 협상 불확실성만 높기 때문에 리플의 추가 하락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이월, 사월 쌍봉 만들고 내려온 중인데 이번 이더리움 클래식 움직임이 이십일 년 팔월, 십일월하고 비슷하다고 영상에서 이전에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고요. 결국에는 이더리움 클래식 이월 매물 때 못 들고 삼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했을 때까지 가격이 내려온 상태인데 그러면 앞으로 이더리움 클래식 어떻게 될 수가 있냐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잡코인들은 올해 일월 저점 깨고 내려오는 게 일반적이다 보시면 되고요. 특히 스테픈 코인 보면 삼백오십구 원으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번 비트코인 하락에 같이 떨어졌는데 작년 오월 사천 원까지 갔다가 현재 수익률 마이너스 구십사 퍼센트 폭락입니다. 세력들도 이미 버린 코인으로 업비트에서도 주의 종목으로 빨간색이 들어와 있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버티다가 상승하는 것보다 상장 폐지 삭제가 될 수가 있는 코인이죠. 자코인들 절대 홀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메인 코인들은 이천십구 년 하락장 움직임 참고를 할 필요가 있고요. 자코인처럼 삭제되진 않아 보이지만 이천십구 년 금리 인하 시작하는 것과 동시에 하락 오고 이후 반등은 왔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삼 단 하락, 총 네 번의 큰 하락 있고 나서야 이천이십 년 사월 코로나 빔으로 큰 상승이 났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이렇게 큰 상승하는 것보다는 삼 단 사 단 하락이 어디까지 올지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연준이 고금리 유지하고 양적 긴축 유지하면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알트코인에게는 낙수 효과로 가장 마지막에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비트코인 나스닥 상승한다고 해도 현재로서는 지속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하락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오 개월간 계속해서 빠지기만 했습니다. 중간중간 반등 온다고 매수했다가는 오히려 손실이 커질 수 있고, 이런 반등 구간에서는 철저한 현금화 구간이다. 빠르게 매도를 해야 되죠. 때문에 당분간 알트코인 투자 수익보다는 손실 볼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 그래서 중경투 알트코인 투자 대안으로 비트코인 일부 홀딩은 하지만 테슬라나 워렌버핏 투자, 애플, 코카콜라, 코스트코 이런 종목들도 분산 투자 필요하다고 영상에서 언급을 드리는 거고요. 테슬라는 백육십 달러 하락 왔다가 미국 중국에서 판매 가격 인상하면서 백칠십일 달러 반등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가격 재인상하는 것은 테슬라 판매에 자신이 있다는 건데, 오월 십일 미국 인플레이션 발표에 연준 고금리 장기간 유지가 확인이 되며 테슬라 재하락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가격 인상은 했지만 당장에 테슬라 차량 판매 고금리에 잘 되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워렌 버핏 사십 퍼센트 비중으로 가장 크게 보유한 애플도 백칠십삼 달러 전고점 돌파 직전입니다. 애플 실적 이번에 잘 나와서 주가 상승한 것보다는 자사주 매입으로 인한 주가 방어이었고요. 워렌 버핏 작년 애플 하락할 때 매수한 평단이 백사십 달러입니다. 애플 이 분기 어닝 비트하고 미국, 중국 판매량은 마이너스였지만 인도 신흥국은 판매량이 오히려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삼 분기 애플 아이폰도 매출 낮아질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그래도 애플인데 하락 올 수 있겠냐 이야기하실 수 있지만 이천십팔 년 십이월 애플 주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폭락한 적이 있습니다. 삼 분기 연속으로 실적 하락하면서 주가 폭락이 여기 구간 매우 컸고요. 일 등 대장주 애플이라도 제품 생산해서 판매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해서 주가 방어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이럴 때 애플 주가 큰 폭으로 하락 오면 애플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 볼 수 있습니다. 싹 쓸어 담아야 되는 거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